아까 다 맞춰 봤잖아. 자리로. 네. 무대 인사 하겠습니다. 자, 네. 두 개로 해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크나우어 역할 맡은 강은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벌써 이렇게 제가 아주 좋아하고 사랑하는 공연이 끝이 납니다. 어, 초연의 싱클레어였다가 재연으로 돌아오면서 크나우어 역할을 맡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음, 쉽지 않은 고민들과 여러 가지 많은 고민들이 있었는데 우리 멋진 형들과 연출님과 그리고 관객분들 덕분에 잘 힘을 내서 했던 것 같아요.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아, 그리고 삼 개월 동안 음, 이 공연을 보면서 어, 조금이라도 뭐 텍스트나 어떠한 장면들이나 그걸 통해서 품고 가는 것들이 하나씩이라도 꼭 있다면 그걸로 저는 잘 이 공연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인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전 두성을 써가지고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알폰스 벡 역할 맡았던 안창용입니다. 네, 아, 네, 드디어 막공 끝났네요. 아, 일단 우리 감사한 분들 인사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또 엠비제트의 우리 고광민 대표님 이하 직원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, 또 골든에이지 컴퍼니 박인성 대표님 이하 직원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우리의 대장 연출님, 그리고 또 조연출님, 뭐 안무 선생님 모두들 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, 무엇보다 제일 많이 고생해 주셨던 우리 무대 뒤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계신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아유, 힘든데도 불구하고 항상 밝은 모습으로 저희 맞이해주고 열심히 일해줘서 정말 힘 많이 얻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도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, 그리고 헤르츠클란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네. 아, 예. 그리고 저희 우리, 우리 또 큰형들부터 해가지고 우리 또 동생들 다 너무 재밌었습니다. 초연 때도 재밌었는데 이번엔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예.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대사도 더, 물론 제가 그런 대사를 전혀 하진 않지만 얘기들이 너무 좋아서 저도 공연하는 내내 어, 삼십육 회 정도 했는데 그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하고 정말 기뻤고 또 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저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네.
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자기 자신과 싸우기 좋은 날씨죠. 네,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과 싸워서 지지 마시고 지더라도 다시 꼭 일어나시고 네, 자신을 잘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매일매일 싸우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싸우고 있습니다. 계속 더 싸워서 저를 더 들여다봐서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배우가 돼서 더 좋은 얘기로 더 좋은 목소리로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 네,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
네. <laughs> 이렇게 할까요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싱클레어 역을 맡았던 <laughs> 배우 강찬입니다. 네. 아, 이 막공이 오긴 왔네요. 네, 저희가 되게 추울 때 시작해가지고 <laughs> 추울 때 시작해서 이제 굉장히 오늘 날씨가 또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극장 오는 길에 아, 날씨가 이렇게 바뀌는 동안 헤르츠클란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어쨌든 어, 끝까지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저희 이렇게 마지막까지 그래도 안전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우선은 참 제 본체 성격이 되게 예민함이 별로 없는 편인데 이런 예민한 도련님 <laughs> 싱클레어를 저에게 맡겨주신 어, 엠비제트 고강민 대표님 이하 많은 분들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헤르츠클란이 사실 정말 좀 전 좀 어려웠었어요. 어려워서 어, 처음에 어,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많이 있었는데 이 작품이 재밌는 게 저는 갈수록 더 많이 재밌어졌던 것 같아요. 마치 다즐링처럼 좀 그 first flush, second flush, Autumn Rain <laughs> 까지 점점 회가 거듭해 갈수록 배우들이랑 뭐 합도 그렇고 또 이 텍스트들이 저한테 주는 의미들도 더 진하게 다가와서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애정이 많이 생긴 작품이라 아쉬움도 많이 큽니다. 어, 이 헤르츠클란 안에서 저는 어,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크나우어가 자기 자신을 안아주는 방법을 모르겠다는 대사를 하잖아요. 그 이야기가 되게 많이 좀 뭐랄까 아프게 저한테도 다가왔던 것 같은데요. 이 작품 하면서 저도 좀 공부가 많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자기 자신을 안아주는 방법은 내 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자 자리에서 끊임없이 싸우고 있겠지만 항상 자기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면서 자기 자신을 <laughs> 안아주실 수 있는 관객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캄프에서 했었던 추억들 저도 소중하게 잘 간직하고 가겠습니다. 끝까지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네. 여러분, 우리 삼 개월 동안 헤르츠클란에서 저희 캄프에서 같이 수업으로 여러분과 만났었던 데미안 역을 맡았던 성연입니다. 아, 오늘 <laughs> 이렇게 저희가 마지막 공연을 이제 마무리하게 됐는데, 어, 방금 앞에 뭐 동생이랑 형님들 다 말씀해 주신 대로 너무나 즐거운 작업이었고 정말로 작년보다도 더 많이 뭔가 뜻깊고 즐거운 작업이었어서 하면서 진짜 막 당황할 정도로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아, 우선 같이 저희 두 번째 헤르츠클란을 같이 열심히 만들어주신 우리 모든 창작진 여러분들, 컴퍼니, 그리고 뒤에서 항상 저희를 빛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모든 스태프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, 어, 무대 위에서 같이 눈 맞추고 호흡하면서 좋은 캄프를 위해 달려와 줬던 우리 모든 동료들에게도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어요. 어, 헤르츠클란 유독 그 헤르츠클란이라는 저 함에다가 저희가 편지를 많이 받았잖아요. 근데 이제 여러분께서 저희 캄프 수업이나 이 헤르츠클란을 통해서 뭔가 위안을 받거나 그게 어떤 감정이 됐건 뭐 위로가 됐건 뭐 감동을 감동이 됐건 하다못해 막 뭔가 증오가 됐건 뭐가 됐건 어떠한 감정에 대해서 위로를 받으시고 또 힘을 낼 수 있었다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을 때 어, 그것만으로도 되게 뜻깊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유독 그런 편지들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영광이었고, 아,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감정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다면 어, 가능한 허락하는 시간 안에서 오랫동안 여기 무대 위에 있고 싶습니다. 너무 감사드렸고 지난 삼 개월 동안 저희 캄프에 출석해 주셔서 정말 영광이었고 감사했습니다. 저희가 또 수업이 있을 수도 있겠죠? 보충 수업이 <laughs> 만약 다음 수업이 또 있다면 그때도 참석해 주시면 저희 같이 재밌게 이사장님께서 <laughs> 즐겁게 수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사장님께서 이사장님께서 허락을 해주셔요.
여러분 너무 감사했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? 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세요.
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